안녕하십니까. 김석기 목사입니다. 오늘 8월 15일 성경 본문은 창세기 1장입니다. 구약의 5권 토라, 즉 모세오경이라 불리는 구약의 첫 5권 책이 있습니다. 창세기의 저자는 모세에 의해 기록이 되었습니다. 이 모세의 창세기 1차 독자들은 모세와 함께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모세 오경 중 창세기를 제외한 4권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경험한 역사적 내용이지만 창세기는 모세도 또한 경험하지 못했던 과거의 이야기입니다. 천지 창조로부터 출애굽이 있기까지 역사적 배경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이 창세기의 기록 목적은 이스라엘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과 자신의 조상들이 어떻게 애굽으로 내려갔고 바로의 노예에서 해방시켜 주신 것을 출애굽 1세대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들을 향한 언약의 신실하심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의 <clears throat> 창조의 내용은 단순한 역사적 기술이 아닌 창조주를 찬양하도록 하는 송축적인 노래인 것입니다. 창세기는 당신의 백성을 향한 언약을 통해서 신실하게 하나님이 일을 이루어 가시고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이끌어 가심을 봅니다. 창조 언약과 아담 언약, 노아 언약, 아브라함 언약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당신의 약속을 신실하게 지켜가는 분이십니다. 그중 우리에게 가장 기쁜 소식은 예수 그리스도가 온 인류를 대신해서 죽으시고 피의 새 언약을 맺어주시어서 당신을 믿는 자에게, 당신을 따르는 자에게 구원을 약속하셨다는 복된 소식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 창세기 1장에 하나님은 6일 동안 천지 만물과 인간을 만드셨습니다. 창세기를 통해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당신 뜻 안에서 이끌어 가심을 봅니다. 모든 주어는 하나님으로 이 창세기 1장에 30번이나 등장합니다. 첫째 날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었을 때에 하나님은 빛이 있으라 하십니다.
이것은 땅이 혼돈하고 공허한 것처럼 우리 심령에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비춰지기 전에는 우리 모두 혼돈하고 공허하며 갈 바를 알지 못하는 상황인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비춰질 때에 우리 심령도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9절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고린도후서 4장 6절 어두운 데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그런데 이 빛이 비춰질 때에 두 가지 반응이 나타납니다. 하나님이 빛과 어둠으로 나뉘라 하였듯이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어떠한 반응이 있었습니까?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는 바울과 실라를 따랐지만 유대인들은 시기해서 불량한 사람들을 데리고 소동하게 만들었습니다. 빛과 어둠이 그렇게 갈라지는 것입니다. 천지창조의 첫째 날, 셋째 날은 그 틀을 만드십니다. 그리고 넷째 날부터 여섯째 날은 그 틀 안에 채울 것들을 창조하십니다. 예를 들어서 첫째 날의 틀에 빛과 어둠을 나누시고 넷째 날에 해와 달을 만드셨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둘째 날에 틀을 만드시고 다섯째 날에 그것을 채우시고 마지막으로 창조의 꽃인 우리 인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우리 인간은 모든 피조세계를 다스리는 권세를 가진 존재였습니다. 그리고 인간들에게 복을 주시며 수가 많아져서 천지의 모든 피조물들을 다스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는 오늘 1장 말씀처럼 28절에 하나님이 인간에게 복을 주시며 생육하고 번성하라. 창세기는 복을 지향합니다. 아브라함이 땅의 약속을 받아서 약속의 땅으로 인도받고 <clears throat> 그 후손들을 통해서 세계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될 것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 복은 하나님이 주시는 주권적인 은혜를 나타냅니다. 하나님 나라의 처음 천지 창조의 상태는 질서 정연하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은 상태였습니다. 보시기에 좋았더라. 히브리어로 토브라는 말이 7번이나 등장합니다. 저희 교회 이름도 토브, 한글로 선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원래 창조의 모습대로 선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이 선하게 인도해 가심을 믿고 바라는 마음에서 교회 이름을 그렇게 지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향해 약속대로 순종하면 복을 받을 것을 약속하십니다. 그러나 인간의 잘못된 자유의지와 죄성으로 우리가 복에서 멀어지는 것이지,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이자 자녀들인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복을 받기를 원하십니다. 근데 이 복은 우리가 바라는 기복적인 복은 아닙니다. 창세기의 복은 생명과 관련된 것으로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번성했다고 인류를 괴롭히는데 그 복을 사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피조세계를 섬기도록 그렇게 우리에게 복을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복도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되면 피조세계를 다스리고 섬기는데 귀하게 쓰임받을 줄 믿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복을 타락한 인간의 욕심대로 사용하면 그것은 자신과 피조세계를 망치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순종해서 하나님이 주신 복을 받을 그릇이 되어서 그 복을 나도 누리고 다른 이들에게도 나눠주시는 축복의 통로가 되시길 바랍니다. 이 성경은 하나님의 뜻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뜻대로 살면 행복하게 살게 되는데, 저는 여기서 인상 깊었던 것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자로서 인격적으로 하나님과 교제하며 살아갈 때 행복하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인간과 모든 피조물에게 어떤 것을 먹을지 먹을거리를 알려주셨습니다. 29절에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인간에게 주니 그것이 인간의 먹을거리가 되리라 하십니다. 인간을 포함한 모든 피조물이 태초에는 다 채식을 했을 뿐만 아니라 성격도 온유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에게 짐승을 먹이로 허락하신 것은 노아의 홍수 이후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육식을 또 허락하신 것이지만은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지극히 좋았던 모습은 어찌 보면은 태초에 씨 가진 열매, 채소 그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먹는 것이 우리 인간에게 가장 좋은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어떤 한의원 원장님을 통해서 자연식물식이라는 것을 또 알게 되고, 그 자연식물식이라는 것을 통해 건강이 회복된 많은 사람들의 사례를 보면서 인간의 탐욕으로 과욕, 과식, 각종 육식 등의 음식을 통해 파괴된 건강이 태초에 하나님의 뜻대로 자연식물식을 할 때 회복되는 것을 보면서 신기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 인간이 그 하나님의 뜻 안에서 행복하게 살 수 있다는 것이 깨닫게 되어졌습니다. 성경 말씀이 틀린 것이 없다라는 것을 더욱 확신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또한 지금의 세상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남자와 여자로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지금은 또 파괴되고 동성애 및 수십 가지의 성의 정체성이 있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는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태초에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남자 여자를 창조하신 그 좋았던 모습과 매우 멀어져 있는 모습인 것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지 않은 일들이 지금 우리 가운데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 피해가 고스란히 전해지고 있는 것이지요. 우리는 창조의 원리에 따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해야 함을 보게 됩니다. 천지 창조 때에도 빛과 어둠이 나뉘었듯이 주님이 오실 때에 빛과 어둠이 나뉠 수밖에 없듯이 우리는 어느 길을 선택해야 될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결국 이 성경 안에 창조부터 구속의 완성까지 모든 것이 기록되어 있고 그 가운데 순종만 하면 되는데, 결국에 순종해서 우리가 복을 받을 것인지 아니면은 하나님의 복으로부터 멀어질 것인지는 우리의 책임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말씀을 맺어보겠습니다. 오늘 창조의 글을 보면서 우리 삶의 인간을 통해 하나님이 계획하신 피조 세계를 다스리는 역사가 일어나길 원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복을 받아 생육하고 번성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자연식물과 채소를 통해 우리의 건강이 회복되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남자와 여자로 지음받은 우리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있음을 깨닫고 우리 각자 남자면 남자, 여자면 여자 부름받은 그 모습대로 하나님이 성경에서 남자와 여자에게 바라는 역할에 충실해서 태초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하신 것처럼 하나님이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을 보면서 우리와 우리 가정과 교회와 일상의 삶과 우리 일터를 보시고 다시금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웃음 짓게 되는 그런 하나님의 모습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창세기 말씀을 통해서 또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태초에 보시기에 좋았더라, 심히 좋았더라, 그 토부 예수님이 오셔서 완성해 가실 그 토부지만은 우리가 선하신 하나님 뜻 가운데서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하나님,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죄악된 세상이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던 그 모습을 향해서 달려나갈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삶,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